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받으리라. 아, 내 이름이 이오덕인데 누가 와서 이오덕을 아냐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내 이오덕 모른다. 안양의 이오덕을 모르느냐? 나 모른다. 이오덕이 어떤 사람이요? 내 이름이 이오덕인데. 아, 안양 유원지의 이오덕을 몰라요? 이오덕이 어떤 사람이요? 자기도 모른대요. 그래서 이오덕은 죽었다. 예수님 부활 생명 영생으로 산다. 그게 내가 죽어야지. 응? 이 남은전 목사가 나를 뭐 이오덕 씨라 그러는데 뭐 목사라 부르기 싫으면은 관두면 되는 거지. 아니 이오덕 목사가 뭐가 중요해? 예수님이 중요하지. 뭐 이오덕 목사가 세상을 구원하나? 네? 나는 죽었고 예수님은 살아나는 거야. 예수님은 살아나는 거야. 네? 오늘 병원 갔더니 고령화 시대라. 나이 드신 부모님을 모시고 오는 자식들 봐요. 에? 믿음의 고령화되면 죽는 거요. 믿음이 팔팔팔 뛰어야지. 에? Ambitions, 비전. 에? 청년들이요. 믿음의 청년이 돼야지. 믿음의 고령화가 되면 다 죽는 거요. 고려장 당하는 거야. 고려장. 고려장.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에 구원함을 받으리라. 에? 전도하다가 사십만짜리 카메라를 잊어먹었는데 오늘 예수님이 와서 다섯 시에 에? 그 분신의 카메라를 찾아준다고 오셨다고 해요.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오신 예수님이요. 내가 사십만짜리 카메라를 며칠 전에 잊어먹었는데 예수님이 사십만 카메라 주셨다고 오늘 다섯 시에 만나기로 했어요. 죽자 사자 예수님 전하는 거요. 믿음의 고령화, 고려장, 고려장 당한다는 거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응? 남은현 목사가 나보고 이오덕 목사를 안 불러도 된다 이거야. 뭐 이오덕 목사가 뭐가 중요해? 예수님 부활 생명 영생이 중요하지. 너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에 구원함을 얻으리라. 일본의 이오덕은 죽었다니까. 예수님 부활 생명이지. 미국의 이오덕은 죽었어요. 에? 영국 러시아의 이오덕은 죽었다고. 예수 부활 생명 영생이지. 대한민국의 이오덕은 죽었느니라. 대한민국의 이오덕은 죽었어요. 예수님 부활 생명을 산다. 누가 와서 이오덕을 아냐 그러더라고. 내가 이름이 이오덕인데. 에? 안양 유원지의 이오덕을 모르느냐. 그게 이오덕이 어떤 사람이요? 자기도 모른다네 이런. 그게 이오덕이 죽었다. 내가 이오덕인데. 이오덕은 죽었고 예수님 부활 생명 영생으로 산다. 내가 어느 길에서 밥을 먹는데 천사가 와서 하는 거야. 왜 거지처럼 여기서 먹는 거야? 네? 예수님이 밥을 주냐? 아, 여 보시오. 내가 지금 밥을 먹고 있지 않냐. 아, 예수님이 준 밥을 먹고 있지. 메켈라마 가라리아. 병원 갔더니 다 고령하라. 응? 믿음의 고령아. 고려장 당한다는 걸 알아야 돼. 고려장. 응? 믿음의 거북이는 죽는 거요. 믿음이 펄떡펄떡 뛰어야지. 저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받으리라. 베켈라마라 카라리오와 캄마. Jesus.